할렐루야. 여러분께서 꽃피고 세우는 아름다운 봄의 주인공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은 어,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어, 화면이나 어, 또 성경을 가지고 계시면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님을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로마 군인들과 성전 경비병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아 묶어서 전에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인 안나스에게 끌고 가서 전임 대제사장인 이 안나스가 예수님께 제자들과 가르친 것에 관해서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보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공공연하게 가르쳤고 그것을 들은 자들이 다 아니 그들에게 물어보라고 말씀을 하시자 한 경비병이 대제사장에게 말하는 태도를 문제 삼아 예수님의 뺨을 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을 잘못한 증거를 말하지 왜 나를 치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안나스는 예수님을 묶은 상태로 대제사장인 가야바에게 보낸, 보냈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악한 일을 했다며 빌라도 총독 관저로 끌고 갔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 법에 따라 처리하라고 하자 그들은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다고 하면서 빌라도에게 넘겼던 것이죠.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께 왕이냐고 묻는 내용이 오늘 첫 본문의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그 질문이 너의 생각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말인지를 물었던 것이죠. 그러자 빌라도는 나는 유대인이 아니라 사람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겼다고 말하면서 무슨 잘못된 일을 했느냐고 예수님께 물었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했다면 예수님의 종들이 유대인들에게 잡혀가지 않게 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죠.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기에 나를 종들이 잡혀가게 놔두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삼십삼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께 왕이냐고 묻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왕이라며 왕을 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진리를 증거하러 세상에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고 하시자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인지를 예수님께 묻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전체 내용을 요약하자면 빌라도가 예수님께 무슨 죄로 여기에 왔느냐고 하면서 왕이 맞느냐고 묻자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의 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진리를 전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고 예수님께 속한 자, 즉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는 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가 무슨 뜻인지 안다고 말씀하셨던 내용입니다. 진리는 예수님의 말씀이죠. 즉 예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속한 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뜻을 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곧 진리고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속한 요한복음 십팔 장에, 십팔 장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롯 유다, 로마 군인들, 대제사장인 안나스와 가야바와 그의 종들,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빌라도, 안나스 대제사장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의 뺨을 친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 편이 아니고 예수님을 모르고 대적하는 자들, 즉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이라는 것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고 믿지 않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영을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고 사람처럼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특별한 기적을 통해 예수님을 이해하려 했던 것입니다. 첫째, 가롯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는 예수님을 영혼 구원의 메시아가 아닌 현실적으로 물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상으로 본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는 영생 복락이 아닌 부귀 영화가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판 것이죠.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것을 이용하여 자기 이익을 취하는 자, 예수님과 교회를 빙자하여 사기와 거짓으로 남의, 남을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자, 그리고 기복적 믿음을 가진 자들이 가롯 유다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 자는 천국 영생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이름을 높이고 잘 먹고 부유하게 살려는데 목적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오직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자랑과 육신의 정욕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철저한 이익 우선주의자들이고 이기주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의 현실에 대해 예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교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일부가 예수님의 뜻을 수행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하는 것을 방해하고 외면하며 자기의 욕심에만 관심 있는 자가 바로 가롯 유다와 같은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혹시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이 아닌지를 살펴봐야겠죠. 그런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바로 회개하고 돌아서야겠습니다. 둘째, 로마 군인들은 이방인들이긴 하지만 이들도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이지만 자기 부하의 병을 낫게 하려고 예수님을 찾아온 백부장, 백부장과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정치 권력에 왔다 갔다 하는 로마 군인들은 마치 아무 생각 없이 종교적 신념에 따라 자기의 이익이나 선호에 따라 종교를 선택하고 그냥 따라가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뿐입니다. 다른 신은 다 가짜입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분, 우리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아직도 미신이나 불교나 헛된 마귀를 따라가는 허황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들의 인생은 보기에 좋을 수 있으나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허망한 것뿐입니다. 그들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뜻을 모르고 헛된 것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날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자기의 신념이나 이익에 따라 종중과 종북 좌파를 따라가고 있는 자들과 같은 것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구덩이에 빠진다는 것을 모르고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오늘날 대부분의 대형교회 목사들과 신학자들과 교회 목사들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신실하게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신실한 목사님들도 계시죠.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자들입니다. 요즘 많은 목사와 신학자들이 예수님의 뜻도 모르면서 예수님의 뜻을 거스리고 대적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성도들을 지옥의 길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 죄의 대가를 어떻게 받을까요? 하루 속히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파수꾼에게 예수님의 뜻이 예수 한국 복음, 복음 통일이 한국 교회들의 뜻이라고 외치며 회개하라고 해도 이 말을 우습게 듣거나 외면하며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것이란 말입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입니까? 나라와 민족이 지금 풍전등화인데 그들은 주님 앞에 눈물로 주님의 뜻을 구하며 바른 길을 찾고 있는가요? 그들은 주님의 뜻이 아닌 내 뜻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 생각, 내 이익, 내 동향에 근거하여 이 나라를 죽이는 자들과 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찌 주님의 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어찌 주님을 믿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이 나라의 하나님의 분노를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탄의 권세에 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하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행동하는 교회의 지도자는 대제사장들이요, 바리새인들이요, 서기관들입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그들을 따라 지옥의 길로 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루속히 그 소굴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그들 밑에서 그들을 따라가고 배우는 사람들도 속히 그곳을 나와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먹고 살기 위한 수단이란 말로 위로하거나 합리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이 말씀대로 실천하는 일이 쉽지는 않겠죠. 그러나 살기 위해서 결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냉정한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담대함으로 결단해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이끄는 지도자가 누구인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진실한 영적 지도자를 아는 분별도 필요합니다. 주님을 아는 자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들의 태도를 잘 보시면 분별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주님의 뜻을 외치고 말해도 그들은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없고 마귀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입니다.
여러분이 살려면 그런 곳에서 머뭇거리지 말고 빨리 탈출해야 합니다. 함께 지옥의 길로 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영이 아닌 육신이 살기 위해 나중에 육육육 표를 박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자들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이 살아계신 교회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넷째, 권력의 힘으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달리도록 허용한, 허용한 빌라도는 오늘날 예수님을 모르고 정치 권력을 향하여 달려가는 정치인들과 그 조무래기들입니다. 누가 진짜 왕이며 누가 전능한 자인지를 모르고 자기 권력을 휘두르는 자가 지금 이 땅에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외면하고 자기 권력을 손에 쥐고 천년 만년 살 듯 공의와 정의를 외면하는 정치인들, 나라와 민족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눈앞에 권력에 눈멀어 나라와 민족을 지키지 못하고 악쓰며 날뛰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밖에 할 수 없음이 가슴 아픕니다. 모두 잘난 사람뿐입니다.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선인지 분별하지 못하며 자기 주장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만 자기의 이익과 자존심과 인기를 위한 칼춤을 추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나가도 부족한 것이 우리인데 무엇이 잘났는지 고집과 아집으로 불구덩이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부족하여 다른 사람들까지 끌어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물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께 우리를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위해 우리를 헌신해야 합니다. 그것이 살 길입니다. 다섯째, 예수님의 뺨을 친 자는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오직 세상만 알고 세상의 마귀에 지배받고 있는 자입니다. 그는 대제사장인 안나스의 아랫사람입니다. 그도 유대인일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자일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뺨을 칠 수 있겠습니까? 깊은 곳에서 분노가 솟구쳐 오릅니다. 그는 육적으로 예수님보다 대제사장이 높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쳤을 것입니다. 그와 같은 자는 하나님의 뜻보다 먹고 사는 일이 더 중요하고 자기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자입니다. 그와 같은 자가 우리 주위에 넘치고 넘칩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영적으로 죽은 자입니다. 그런 자는 자기를 먹이고 입히고 기른 자기 부모를 때리는 것과, 때리는 것과 같은 아주 무지몽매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잣대로 대제사장과 예수님을 비교하여 예수님을 하찮은 존재로 취급하는 자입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을 그렇게 대하는 것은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자들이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에프씨씨케이 등에 가입하여 활동하는 것은 예수님 얼굴에 뺨을 치고 배도하고 배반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며 예수님을 고통스럽게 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예수님을 자기 이익을 위하여 사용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는 물품 정도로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들과 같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런 자들과 같이 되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합니다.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저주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가슴에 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오직 주님 편에 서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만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야 영생 복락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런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뿐인 생명, 한 번뿐인 인생, 우리는 반드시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가야 합니다. 주님의 나라에 가는 것이 성공한 인생이요 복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정신 차리고 바라봐야 할 곳은 천국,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이 주님께 있음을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나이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늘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되도록 애쓰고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맙시다, 여러분. 여러분, 세상을 보면 서서히 주님의 심판이 다가오는 것이 보이지 않, 않습니까?
우리가 깨어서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늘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도 늘 갈고 닦아야 하듯이 우리의 믿음도 갈고 갈고 닦아야 추하고 무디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우리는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늘 주님과 함께하는 생명의 길로 나아가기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편에 서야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한 중보 기도를 눈물로 계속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샬롬.